안녕하세요. 정성호TV의 정성호입니다. 오늘은 지식산업센터 투자 비법이라는 정성호 세미나에서 하는 강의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부동산 세미나 3회를 이제 광고하게 됐고요. 2회는 8월 22일 2시, 벌써 마감이 지난주에 찼는데요. 이번 어제까지 해서 넉넉하게 지금 자리를 확보했고요. 또 9월 5일에 부동산 세미나, 정성호TV에서 제가 강의하는 부동산 세미나를 이제 3회를 이제 광고하게 됐습니다. 그 3회의 강의 내용은 지식산업센터 투자는 부자로 가는 지름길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즉 지식산업센터 투자로 10억의 자산가나 또는 100억의 자산가 되기는 그리 어렵지 않다 라는 것이 저의 소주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미나 내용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가장 핵심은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일반적인 사람에게도 또는 상위 1%에서 5% 사이에 투자해서 매력을 느낀 사람들은 지식산업센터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15년 전에 여기 리더스타워, 가산역에 있는 리더스타워를 투자한 국민은행 김 지점장님이 퇴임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저한테 저의 거래처였고 저의 수출계좌 20억 정도를 예치하면서 늘 무역금융을 일으켰는데요. 그 인연으로 저한테 물었습니다. 지식산업센터를 은퇴 이후에 월세 비즈니스로 투자해도 되냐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전철역이 가까울수록, 서울에 가까울수록, 또 신축일수록 바로 투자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당시에 차장님이셨거든요. 부지점장님 바로 밑에 였는데 투자를 했고 성공을 했습니다. 지금은 은퇴한 지 1년 됐는데요. 지식산업센터에서 월세가 모든 걸 제외해도 1,000만 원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저하고 미팅을 하기로 했는데 속초에서 여가를 보낸다고 합니다. 은퇴 이후에 본인의 삶을 풍요롭게 하려면 지식산업센터에 투자해야 된다라고 저는 늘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은행의 김 지점장님의 케이스만 봐도 그랬고요. 또 제가 구로에서 20년 전에 지식산업센터 초창기에 여기서 신화적으로 성공한 분이 우리은행의 지점장, 성지점장이시거든요. 이분은 은퇴하고 난 이후에 컨설팅 회사를 하면서 에이스 3차 오닉스 지식산업센터 맞은편에 있는 건물에서 그냥 출근하고 계십니다. 월세는 무려 2천만 원 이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성부지점장이셨고요. 또 부산상고를 나오셨고 와이프가 중개사죠. 공인중개사 면허가 있어서 이쪽에 해박한 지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투자를 했는데요. 저는 그때 성지점장님한테 서운한 게 있었어요. 제가 한 10개 이상의 부동산을 공동담보 목록으로 추가하면서 대출한다 했는데 그때는 30대 초반이었고 몰랐어요. 은행에서 저를 묶으려고 했던 거예요. 제가 지식산업센터 투자하면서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지식산업센터가 하나 두 개씩 늘어나면 이제 은행에서는 대출하면서 공동담보를 요청합니다. 그때 과감하게 다른 은행으로 갈아타든가 아니면 다른 은행에서 다시 심사를 하는 게 좋습니다. 공동담보로 엮이면 한 번에 하나씩 팔기도 어렵고요. 나중에 재산권 행사하기도 너무 어렵습니다. 제 경험으로는 결코 공동담보 목록은 원래 등기법상 5개 이상을 묶은 거를 공동담보 목록이라고 하는데 5개 이상이든 10개 이상이든 공동으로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의 한 물건씩 대출을 받아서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다. 그래서 지식산업센터의 투자는 노후를 위한 준비다. 또 모 책에서 얘기하듯이 상위 1%나 또는 상위 5%는 지식산업센터에 투자해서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고 있다. 또 젊은 분들은 사업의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제가 최근에 호반건설 김대현 부사장이 병역특례로 오닉스 빌딩, 오닉스 지식산업센터 신축 이전에 오닉스 빌딩에서 근무했다라고 했고요. 또 초우부시 가이샤대 일본 회사에서 재벌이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또 지금 ABOUT 엔터테인먼트라는 7층에 있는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뜨고 있습니다.
또 투자를 엄청 많이 받을 기회가 돼서 이제 박진영 JYP 사장과 15년, 20년 동안 같이 일했던 그 노하우를 가지고 이제 엔터테인먼트 회사에서 큰 별이 될 것 같습니다. 즉, 방시혁 사장과 10년 이상 같이 일했고 박진영 사장과 같이 JYP에서 일했던 권순봉 사장님이 레드스퀘어라는 5인조 걸그룹에서 이제 스타성을 가지고 있고요. 또 그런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구로에 모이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또 넷마블이 BTS 방탄소년단에 투자해서 참 또는 큰 재미를 봤습니다. 즉, 이제 엔터테인먼트 회사는 단순히 음반이나 아니면 공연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게임과도 융합해서 사업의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방시혁 회장이 이제 상장 예비 심사를 통과했다고 합니다. 여기 남구로 초등학교 오닉스 지식산업센터 바로 앞에 있는 앞마당 같은 곳이 남구로 초등학교인데요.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에서 보이는 남구로 초등학교에서 자란 방시혁 사장이나 방준혁 회장이 구로의 넷마블 지식산업센터를 9월에 완공합니다. 지금 이제 마무리 작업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원래는 50층 이상의 건축 허가를 의뢰했다가 39층으로 허가를 났고요. 그래서 지금 10개 층 이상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에 지식산업센터의 값이 많이 오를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넷마블의 시가총액이 코웨이 플러스 넷마블의 주식값만 가지고도 약 30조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거대 기업이 되었습니다. 네이버가 판교에서, 넷마블이 구로에서 성공하는 것처럼 이제 거대한 기업이 구로에 있습니다. 구로 디지털 단지 안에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에서 바로 보이는 넷마블 지식산업센터에서 새로운 신화가 창조될 것이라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세미나 강의도 중요하지만 이제 지식산업센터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고 투자해야 할, 투자를 반드시 해야 할 필수 부동산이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지식산업센터의 강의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빠른 시일 내에 모이는 걸 보고 저는 놀랐습니다. 그리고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왜곡된 정보를 바로잡거나 또는 지식산업센터와 관련돼서 모든 것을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아파트형 공장의 개척자이고 지식산업센터의 선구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아파트형 공장의 선구자, 지식산업센터의 개척자인 제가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를 신축하면서 책을 또 썼습니다. 저는 이제 지식산업센터와 관련된 모든 노하우를 이 구로에서 이제 재능 기부하듯이 모든 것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저는 지식산업센터는 이제 필수 부동산이다. 또 지식산업센터의 투자는 부자로 가는 지름길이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3차 세미나를 할 것입니다. 그 이전에 동영상 정성호TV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오늘의 가장 중요한 얘기는 이제 지식산업센터는 반드시 투자해야 된다. 정성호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